에스엔에스 시대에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 에스엔에스 시대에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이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항은 고객과 관계를 구축하는 일입니다. 자, 마케팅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에스엔에스라는 그런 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활용해서 고객과 관계를 구축하는 일이 매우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자, 고객과 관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보를 발신하는 일입니다. 자, 정보의 발신을 통해서 고객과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에스엔에스 시대의 마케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 또 효과적인 접근 방법인데, 에스엔에스라면은 뭐 트위터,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블로그 등이 해당이 되겠죠. 자, 이러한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정보를 올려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이런 정보의 발신을 통해서 고객과 원활한 관계가 어, 만들어지면 고객 로열티가 형성이 되는데, 어떤 정보를 발신하느냐? 가장 먼저 개인적인 정보를 발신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개인적인 정보를 발신하기 시작하는 것, 이게 바로 어, 고객을 확보하는 첫 단계인데요. 음, 어떤 개인적인 정보냐? 개인이 좋아하는 것. 예를 들어서 뭐 본인의 취미, 이때는 반드시 좋아하는 것, 취미, 긍정적인 것들을 먼저 적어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블로그나 페이스북에 보면 본인이 하는 일이나 상품이나 서비스의 소개만 하고 개인적인 것들을 일체 알리지 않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 자, 가능하면 고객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한 관계 구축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개인이 좋아하는 것, 개인의 정보는 이 세상에 본인이 좋아하는 거는 본인의 거에 해당되기 때문에 유일한 가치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거를 본 고객들도 거기에 호감을 갖고, 아, 어떤 사람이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죠. 그래서 정보는 개인적인 것들, 특히 좋아하는 거, 뭐 일상에서의 취미 이런 정보부터 올리기 시작하는데, 그러한 내용을 올리실 때는 일상에서 대화하듯이, 친구와 그냥 소통하듯이 자연스럽게 글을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올리기 시작하면서 더불어서 전문가적인 어, 정보를 그때 올려나가기 시작하는데, 예를 들어서 자, 본인이 취급하는 상품에 대해서 어, 그 일에 오랫동안 어, 전념해왔던 전문가이기 때문에 알릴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업데이트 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아까 이런 부분들조차도 사실은 올릴 때 가능하면 이 즐거운 모습, 여기 즐거움. 자, 즐거움이라는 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사진상에 그 일을 하는 사람의 모습이나 또 고객의 모습이나 또 직원들의 모습이 이렇게 활짝 웃는 즐거운 모습이면 좋겠죠. 자, 이러한 모습들을 사진으로 찍어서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사진을 찍는 기술이 매우 중요해요. 순간순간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운가, 이런 표정들을 잘 잡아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개인적인 정보, 일상에서의 대화하듯이 개인이 좋아하는 것, 취미, 즐거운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면서 본인이 취급하는 상품에 대한 전문가적인 정보를 같이 올려나가기 시작하면 에스엔에스라는 그 매체를 통해서 그런 정보를 본 고객들이 호감을 갖게 되고 그것은 관계의 구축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때는 음, 이렇게 관계가 구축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정보가 업데이트되는 것들을 통해서 고객 로열티의 형성이라는 것으로 이어지고, 고객 로열티가 형성이 되면 그때부터는 어떠한 정보를 발신하더라도 이 고객들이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에스엔에스 시대의 잠재 고객을 확보하는 첫 단계로 정보에 대한 공유인데, 공, 어, 정보란 개인적인 정보, 그것도 즐거움, 또 취미, 좋아하는 것, 이런 정보부터 올리셔서 어, 고객과 관계 구축이 되고 지속적인 정보의 업데이트로 인한 고객 로열티의 형성, 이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구매로 이어지는, 자, 잠재 고객을 확보해서 구매 고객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사이클이 만들어집니다. 에스엔에스 시대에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 마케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먼저 관계를 구축할 것. 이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정보를 발신해야 되는 것이고, 정보는 단순히 본인이 취급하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아닌 개인적인 발신, 정보의 발신으로 시작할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